안녕하세요. 염색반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백모염색입니다. 시술 전 베이스는 탈색 이력이 있던 상태인데 모발끝 위주에만 남아있어서 바르기 어려운 베이스입니다. 이럴 땐 상담을 잘 진행해야 하는데요. 최대한 케어하며 도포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모발 끝이 벌써 무섭네요. 그래도 케어를 계속 병행하며 들어가기 때문에 쉽사리 녹지는 않을 거예요. 사용한 탈색제는 슈바츠코프 파이퍼플렉스입니다. 비율은 1대2, 본드 부스터 5% 꼭 넣어주세요. 백모는 탈색을 잘하는 미용사한테 시술받아야 하는데 탈색을 많이 한다고 백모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손상을 컨트롤하며 베이스를 깔끔하게 맞출 수 있는 탈색 전문 미용사에게 시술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저한테 오시면 격하게 환영해 드릴게요. 3년 넘게 백모하면서 느끼는 게 있는데 개인 피부톤이 다르듯이 개인마다 백모 느낌의 차이가 존재합니다. 모질 영향도 많이 받게 되는데 생머리는 백모에도 결이 살아있어 보이지만 곱슬머리는 뭘 해도 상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앞머리 탈색모 남았던 부분 잘 버티지 않았나요? 도포량 조절 테크닉도 필요한데 내년에 촬영해볼게요. 23년엔 기필코 실버 버튼 받아낼 겁니다. 구독은 무료입니다. 감사합니다.